먹고 속이 쓰려도 계속 먹으면 천공이 생길 수 있나요? 야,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네요. 자, 비타민씨를 먹었더니 속이 쓰리다. 요거는 염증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이거든요. 여러분들 위장 속에 염증이 있느냐 없느냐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비타민씨를 메가도스로 먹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빈속에 비타민씨를 먹게 되면 속이 쓰리다. 그러면 염증이 거의 다 있다. 염증을 가지고 있다. 그냥 뭐 확신을 해도 되는 정도의 수준입니다. 비타민씨를 먹었는데 속이 쓰리다는 얘기는 염증이 있는 것이고요. 사실 이 염증이, 염증을 없애는데 비타민씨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 먹고 있는 양이 있는 거죠. 양이 과하게 되면 이 염증을 비타민씨가 건드려 가지고 더 악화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, 저분께서 묻는 천공이 생길 수 있느냐. 계속 안 좋은데 안 좋은 상황으로 계속 가버리게 되면 그럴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속이 쓰리는 경우에 빈속에 먹었는데 속이 쓰리면 식사 후에 먹는 게 좋습니다. 비타민씨는 일반적으로는 식사 중이나 식사 후에 먹어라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. 어, 비타민씨는 염증이 있는지, 위장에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나 스스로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어, 알아낼 수 있는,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먹고 속쓰리다, 위장에 어떤 반응이 온다 그러면 식후에 꼭 먹어라. 그래도 느낌이 온다 그러면 양을 줄여라. 예, 이런 방법들을 택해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다른 예, 질문 한번 봐보죠. 여기 보시면 어떤 종류의 비타민씨를 먹어야 하나요? 자, 이런 질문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비타민씨는 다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분말 형태로 된 거, 그 다음에 정제 형태로 된 거, 뭐 심지어 물, 그 음료로 된 것들도 있잖아요. 어떤 걸 먹어야 되느냐라는 건데, 분말로 된 거랑 알로 된 거랑 어떤 걸 골라, 골라야 되느냐. 내가 먹기 편한 거 먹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분말을 나는 먹기 편하다, 휴대하기 편하다, 잘 먹을 수 있다, 그러면 분말 드시면 되고요. 정제가 나는 편하다 그러면 정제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두 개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다른 거 아니냐? 뭐가 다르냐? 정제는 부형제가 있다. 분말은 비타민C, 순수하게 비타민씨만 있다. 이게 다른데요. 자, 그러면 정제에 부형제가 들어있는 건 나쁜 거냐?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쁜 것을 먹으라고 허가를 내줄까요? 정제를 만들려면 거기에 식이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. 적은 양이지만. 예.
자, 이 식이섬유질은 우리 일부러라도 먹어야 되는데요. 비타민씨를 먹음으로 해서 식이섬유질을 공급을 받을 수 있다면 뭐 얼마나 좋은 겁니까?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 뿐인 겁니다. 부형제를 나는 싫어한다. 그러면 가루를, 가루만 드셔도 되는 것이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제도 먹고 가루도 먹고 뭐 다 먹습니다. 큰 관계가 없다. 먹기 편한 거 먹자. 그래서 비타민씨는 그냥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니까요. 가격 싼 거 골라서 드시면 가장 좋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